안녕하세요. 꿈꾸는 행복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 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홍산마늘 식초 and 장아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늘을 까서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빼줄 거예요. 요 파릇파릇한 홍산마늘 보이시죠? 요 파릇파릇한 부분에 어, 클로로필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항염작용도 하고 항산화작용도 하고 어, 항암 효과에 어, 좋다고 합니다. 예전에 엄마가 농사 지을 때 좋은 것은 다 파-, 내다 팔고 어, 파지만 집에서 먹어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엄마 좋은 거를 먹고 나머지를 갖다 팔아야지 그랬는데, 제가 막상 농사를 지어보니까 정말 주인은 좋은 것을 먹을 수가 없어요. 오늘도 마늘 이거 파지를 갖다가 이렇게 깠습니다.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빠져서 요 마늘을 통에다 담아 줄 거예요. 이 통이 약 오 리터짜리 통인데 저는 어, 마늘을 앞으로 계속 까서 담으려고 조금 큰 통을 준비했답니다. 여기에 마늘을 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통에다 마늘을 담고 이제 식초만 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마늘이 잠기게 이렇게 부어주세요. 저는 음, 마늘을 더 까서 넣을 거라 통을 좀 큰 것을 준비했습니다. 뚜껑을 닫고 어, 마늘이 빛을 보면 파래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까만 비닐봉지를 씌워줄 거예요. 이렇게 까만 비닐봉지를 씌워줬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삼, 사 개월, 사, 오 개월 정도, 어, 놔뒀다가 사, 오 개월 지난 뒤에 식초는 따라서, 식초만 따로 따라서, 어, 담아 놓으시고 식초 대용으로 마늘 식초로 사용, 모든 음식에 사용하시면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향이, 마늘 향이 배있는 정말 맛있는 마늘 식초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은 꺼내서 고추장에, 어, 버무려 놓으시면은 고추장 마늘장아찌가 되고요. 아니면 그냥 장아찌 간장, 장아찌 간장 만들어서 부어 놓으시면 간장 마늘 장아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삼 년 두고 드셔도 변함, 변질이 없고 맵지 않고 아삭아삭 맛있는 그런 홍산 마늘 식초와 홍산 마늘 장아찌를 동시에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좋은 방법이니까 한번 꼭, 어, 좋은 마늘, 홍산 마늘로 꼭 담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꿈꾸는 행복농원이었습니다.